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유다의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온 이스라엘이 또 왕조실록에 기록이 되었고 또 유다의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또 은혜를 떠올리게 한다는 것이죠. 물론 구체적으로 다 나와 있진 않지만 우리는 성경의 스토리를 통해서 족보에 나와 있는 이름을 보고 그러한 것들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또 땅을 빼앗기고 복을 누리지 못하고 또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명기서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순종함으로 누리는 복과 또 불순종함으로 또 받게 되는 심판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실제로 순종과 불순종을 반복하는 가운데 결국 또 율법을 어기고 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가운데에 모든 땅을 잃어버리고 또 복을 누리지 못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또 끌려간 그런 역사들을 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었다면 굉장히 비극적인 사건으로 또 맞춰졌을 것인데 그것이 끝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죠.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그 조상들의 순종과 불순종의 그러한 그 문맥 사이에 또 순종과 불순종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알 수가 있고 또 그에 따른 결과가 어떠하였는지 이름밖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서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보다도 훨씬 더 이 조상들의 이름, 이 조상은 어떻게 순종을 했었고 또 이 조상은 어떻게 불순종을 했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순종과 불순종을 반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도 했고 또 심판을 받기도 하였다. 이렇게 아마 우리보다도 훨씬 더 깊은 이해를 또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족보를 또 떠올려 보아도 그렇지 않습니까? 또 우리의 또 아버지, 또 할아버님, 또 우리 증조부 뭐 이런 대를 거듭할수록 이 역사를 회고해 볼 때 또 가문의 대대로 내려오는 가계의 전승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보게 될 때 어떠한 또 조상은 또 어떠한 조상은 또 굉장히 성실하게 정직하게 또 그리고 굳건한 신앙을 가지고 또 자녀들을 잘 양육하는 가운데 많은 복을 누렸지만 또 그렇지 못하고 또 방탕한 길, 또 거짓된 길, 정직하지 못한 길을 가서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가계 내에도 이런 고백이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명단을 보게 되면서 이 족보를 보게 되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또 심판의 무서운 메시지들을 회고하는 가운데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에 대한 그러한 진정한 교훈과 또 지혜를 얻었을 것입니다. 먼저 1절에서 이스라엘 자손 족보의 결론과 이 포로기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또 2절에서는 포로 귀환에 대한 말씀, 또 3절에서 34절까지는 예루살렘의 정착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또 일반 백성의 우두머리들과 이 제사장들, 레위인, 또 문지기들, 또 그에 대한 결론의 말씀들이 오늘 나오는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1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이처럼 유다가 그냥 심판을 받았던 것이 아닙니다. 이유 없이 심판을 받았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받은 심판이었다. 이렇게 분명히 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고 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이 불순종한 결과로 받은 당연한 심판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또 앞에 율법을 어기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열심히 기도하고 또 교제하고 사랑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또 상황을 보게 될 때 당장에는 하나님의 어떤 은혜 또 어떤 복이 또 누려지지 못하는 것이라고 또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그 헌신과 섬김을 또 그 복음 전파의 열정을 보시고 은혜로 갚아주십니다. 또 반면에 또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성실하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어기는 가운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스스로 높은 마음을 가지고 또 방탕하게 또 주님을 섬기지 않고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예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또 행적들을 기억하시고 또 보시고 그에 따라 또 복을 누리게 하시기도 하고 그 복을 빼앗아 가시기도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시다가 우리에게 또 상급을 주시고 또 잘하지 못하면 빼어가는다라는 그러한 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복을 누리는 삶에 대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그것을 개의치 않고 스스로 또 주인이 되고 스스로 왕이 돼서 살아가는 가운데 맺게 되는, 맞이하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과 심판에 대한 메시지라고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이렇게 2절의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로부터 귀환하여 처음으로 정착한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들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느디님 사람들이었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느디님이라는 것은 다윗과 방백들이 세운 그러한 조직이었다고 합니다. 주로 이들은 레위인을 주로 보조하는 역할을 하였다는 것이죠. 귀환한 사람들 대부분은 이 자신들의 기업이 있는 이 고향의 소유지에 이 재정착을 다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느헤미야에도 느헤미야서를 보면 거기도 더 이 느헤미야 내용을 업데이트한 내용입니다. 그 무리의 합계도 이 역대기에 나와 있는 그 명수가 이 느헤미야보다도 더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준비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우선순위, 모든 것이 어그러지고 또 잘못되어 가게 될 때 우리가 그 회복을 위한 첫걸음은 무엇이냐면 예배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큰 전쟁을 치르실 때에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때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가운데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와서 재건하게 될 때, 정말 정착하게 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터전을 가꾸고 가는 것들 당장에 중요한 것이지만 가장 먼저 예배하는 자들이 먼저 앞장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을 회복하는 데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될 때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또 살아갈 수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을 누리는 가운데 우리가 형통함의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사실 암울한 일들 또 절망적인 일들 너무나 많을 것입니다. 특별히 바벨론 포로로부터 귀환해서 정말 고국 땅, 옛날 그 다윗 왕, 솔로몬 왕이 영광스럽게 예배를 드렸던 그 처소들이 황폐해지고 무너져 있고 또 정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정말 이들이 가진 마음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정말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고 또 하나님의 예배를 회복시키는 가운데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이 눈물의 씨를 뿌렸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 회복을 위해서 애를 썼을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그러한 행적들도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이 선교사님들이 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또 들어오게 되셨을 때 정말 이 조선 땅 그 어떠한 소망도 희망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절망적이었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나라는 어느덧 정말 이 선진국의 반열에 정말 오를 정도로 엄청난 경제적인, 문화적인, 사회적인 또 발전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가 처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그러한 고백보다는 절망적인 고백을 할 수 있지만 불과 이 100년 전의 역사와 또 지금의 역사를 회고해 본다고 할 때 정말 우리가 얼마나 비약적으로 놀랍게 발전했는지 그것은 세계가 인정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이 100년 전의 선교사님들, 100여 년 전의 선교사님들 왔을 때에 그 어떠한 소망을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가난하고 또 여러 가지로 부조리한 일들이 많은 그러한 땅이 바로 이 조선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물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또 예배로 이 민족을 다시 또 회복시키고 또 대부흥의 물결이 일어나면서 하나님께서 먼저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 성전을 곳곳에 세워 주시고 또 예배하는 이들, 기도하는 이들 이 곳곳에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이 결과론적으로 엄청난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원리를 절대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될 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만으로 오늘날에 우리가 있다고 착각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교회를 세워주시고 순교자의 피 흘림을 통해서 그 교회 가운데 많은 영혼들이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고 또 그 교회를 섬기는 직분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귀한 장로님, 또 교회 한종 직분자들, 권사님, 또 안수 집사님, 또 이런 집사님, 이런 직분자들, 또 때로는 귀한 성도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갔다는 것이죠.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어떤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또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또 교회로 또 부름을 받아서 우리가 쓰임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삶의 자리를 바라보게 될 때 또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정말 그리스도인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 정말 암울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정말 영원할 것 같은 번영, 이 축제장이 이 불길이 꺼져가는 것 같고 정말 어둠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지는 것 같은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또 염려하고 마냥 걱정하고 두려워하기보다는 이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먼저 나아가 예배를 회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가정을 이 말씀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회복시키고 또 우리 교회를 예수님이 주인 되는 이 교회로 다시 한번 또 부흥할 수 있도록 애를 쓰고 또 우리의 삶의 현장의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을 수 있도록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고 또 교제가 회복되고 복음을 증거하는 이 전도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심의 자리에서 각기 맡은 역할과 직분을 통해서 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각기 이 맡은 역할들을 세밀하게 또 알려주시고 또 맡겨주시면서 그 일들을 성실하게 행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스라엘과의 관계의 회복, 또 신앙 공동체의 회복, 또 성전의 회복을 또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가 속한 교회에서, 가정에서, 또한 일터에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 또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순종함을 통해 누리는 복과 불순종을 통해 또 누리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저주에 대한 것을 회고하는 가운데에 이 복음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유다 백성이 비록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또 입게 되어서 또 회복하게 되고 또 땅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와 같이 우리 역시 무너진 삶의 자리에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믿음의 세대들을 통해서 믿음의 대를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며 복음의 열매 맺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은 특별히 아름다운 가족 운동회가 진행됩니다. 이 운동회를 통해 주님의 귀한 사랑을 나누고 교제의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이동간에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운동회를 진행하는 동안 모든 상황들이 순적하게 진행이 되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과 기쁨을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